스카이 정, 정상화 이탁입니다. 스카이 정상화 이탁입니다.
제일하모니 박선주, 신명 박상규, 문타쿠클럽 김호성. 제일하모니 박선주, 신명 박상규, 여수문타쿠 김호성 십이 탁입니다.
이십칠 탁 되었습니다. 이십칠 탁.
테크노파크 서옥기, 목포하모니 이경록, 포스코 S 이시용 이십칠 탁입니다. 테크노파크 서옥기, 목포하모니 이경록, 포스코 S 이시용 이십칠 탁 출전하세요. 박선주, 박상규, 김호성 십이 탁, 최바다, 이영재, 정성기 십삼 탁입니다.
칠 탁 비었습니다. 칠 탁 비었습니다.
신명 박상규, 문타쿠 김호성, 제일하모니 박선주 십이 탁입니다. 박상규, 김호성, 박선주 십이 탁입니다.
백운 서정수, 광양고무 김부진 팔 탁입니다. 백운 서정수, 광양고무 김부진 팔 탁입니다.
출전하십시오.
목포 하모니 이경록, 포스코에스 이시용 이십칠 탁입니다. 목포 하모니 이경록, 포스코에스 이시용 이십칠 탁입니다.
탁크러쉬 김태훈, 스카이 남미공, 목포유다 이호영 칠 탁입니다. 서옥기, 이경록, 이시용 이십칠 탁, 최바다, 이영재, 정성기 십삼 탁, 정상환, 마세환, 홍민영 이 탁.
여수 무타쿠 황용태, 선샤인, 김, 이영훈 일 탁 출전하세요. 황용태, 김성선, 이영훈 일 탁입니다.
이 라운드만 잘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할만해. 이 라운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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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안 남았어. 아직 일, 일 라운드 안 했어? 아, 예선전 올라갔는데. 그럼 한승이면 일 라운드, 일 선수 거야? 아직 안 들어갔는가? 네. 아직 안 들어갔는데.
순천 스포츠클럽 염상두, 보은, 정세홍 이십삼 탁입니다. 순천 스포츠클럽 염상두, 보은동호회 정세홍 이십삼 탁 출전하세요. 염상두, 정세홍 이십삼 탁입니다. 염상두 탁 출전하세요. 김재관, 임채구 육 탁입니다.
집중, 집중. 하나씩, 하나씩.
십구 탁 되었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아, 응원단이 많구나. 아, 쏘리, 쏘리. 어?
벌교동호회 이영민, 문탁구클럽 유병호 삼십일 탁입니다. 개인 김재훈, 힐링동호회 음호성 삼십일 탁입니다. 철마동호회 조성희, 송구동호회 윤양구 십구 탁입니다. 벌교 이영민, 여수 문탁구 유병호 삼십오 탁, 개인 김재훈, 힐링 음호성 삼십이 탁입니다. 진행석에서 호명을 하면 진행석으로 오지 마시고 불러드린 코스로 바로 나가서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벌교 이영민, 문탁구클럽 유병호 삼십일 탁입니다. 개인 김재훈, 힐링동호회 음호성 삼십이 탁입니다.
마로연 임채부 육 탁입니다. 마로연 임채부 육 탁입니다.
단양금호 신옥경 진행석으로 오세요. 단양금호 신옥경 진행석으로 오세요. 철마동호회 조성희, 단양성고동호회 윤양구 십구 탁 출석하세요. 지금부터 두 분만 불러, 불러드리는 조는 심판 한 분을 꼭 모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그렇지.
개인 단식 나간 이 부 육 부, 개인 단식 나간 이 부, 개인 단식 나간 이 부 육 부 분들 본선 일 회전 끝나신 분들은 바로 가셔서 식사하고 오세요.
포스코 에이스 박준영, 팀 액시온 김창길 열여덟 탁입니다. 포스코 에이스 박준영, 팀 액시온 김창길 열여덟 탁 출전하세요. 박준영, 김창길 열여덟 탁 출전하십시오.
순천시청 안윤희 오탁입니다. 안윤희 오탁입니다.
긴장하지 말고.
순천시청 안윤희 오탁입니다. 안윤희 오탁입니다.
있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포스코에이스 박준영, 팀 액시온 김창길 열여덟 탁입니다. 박준영, 김창길 열여덟 탁입니다.
탁 출전하세요. 순천시청 안유미님 안 계신가요? 이전탁 박진호, 개인 김기호 이십육 탁입니다. 이전탁 박진호, 개인 김기호 이십육 탁 출전하세요. 이전탁 박진호, 개인 김기호 이십육 탁 출전하십시오.
포스코 에이스 임정수, 여수 프로탁구클럽 주홍규 십육 탁입니다. 포스코 에이스 임정수, 여수 프로탁구클럽 주홍규 십육 탁 출전하세요. 임정수, 주홍규 십육 탁입니다.
비전탁 박진호 이십육 탁입니다. 박진호 이십육 탁입니다.
박진호님 거기 아니, 박진호님 거기 아니고 이십육 탁.
태연이 화이팅! 박태연 화이팅!
이십팔 탁 출전하세요. 이봉석, 문우식 이십팔 탁 출전하세요. 순천 해오리 이봉석, 순천 대전클럽 문우식 이십팔 탁 출전하세요.
태연아 공격 아끼지 마! 공격 괜찮아.
안돼 안돼. 오른쪽만 하면 나간다.
그래! 너는 공격을 아껴. 아껴요! 공격.
이봉석, 문우식 이십팔 탁 출전하세요.
삼구 공격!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만.
야간 이 부 본선 일, 이 회전 끝나신 분들은 가서 식사를 하시고요. 갈대 일, 이 부 회전들이 끝나신 분들도 가서 식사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예, 좋아, 좋아.
잠시 후부터 개인 단식 야간 일 부 남자 오 부 본선 토너먼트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